아침 일곱 시 사십 분 영월군 영월읍 붉은 메밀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많은 사람들이 왔네요. 축제는 보통 구월 말에서 시월 초 사이에 시작되는데 올해는 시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 영월읍 먹골마을 일대에서 열립니다. 입장료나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이곳 붉은 메밀이 더욱 아름다운 이유는 유유히 동쪽 산간 지역을 따라 흐르는 동강이 품고 있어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백로가 먹이 활동 중인데 내가 해방꾼이 된 것 같군요. 붉은슬에 여인네의 볼처럼 수줍음도 가득 담고 있는 듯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게 참 매력이 있네요. 붉은 메밀꽃밭은 동강이 그려낸 또 하나의 계절인 듯 합니다.
이게 꿀이 있나 봐.
일반적으로 하얀 꽃이 아닌 분홍빛 메밀꽃이 만개해 붉은 들판을 이룹니다. 홍화메밀이라고도 불리며 일반 메밀보다 개화 시기가 약간 늦습니다. 붉은 메밀꽃에 푹 빠져 거닐 때쯤 황화 코스모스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붉은 메밀과 황화 코스모스가 조화롭게 꾸며진 개방된 꽃밭으로 곳곳에 포토존이 감각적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꽃을 좋아하는데 남녀노소가 어디 있으며 아름답다는 말 위에 어떤 언어로도 형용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동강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풍경화라 할 수 있겠습니다.
축제기간 지역 주민이 운영하는 먹거리 장터도 있습니다. 인근엔 고시동굴, 한반도 지형전망대, 어라연, 선돌 등 많은 관광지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김에 꼭 둘러보시길 권합니다.